자, 안녕하십니까. 잘 들리나요? 이게 깨끗하게 들리는지 어쩌는지를 모르겠어. 내가 내 방송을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자, 오늘 경기가 뭐가 있나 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는 거 잊어버리고 있다. 자, 오늘 아침에 요즘에는 그걸 먼저 봐요. 오늘 저녁 경기까지 포함해서 내일 챔피언스 리그까지 있지? 새벽에. 맞나? 어, 그럴 거야. 오늘 일단 저녁 경기 우리은행 대 케이비스타즈. 어, 요 경기 약간 애매해. 어. 그치만 또 분석해서 어제처럼 비엔케이 썸 마엔승, 아니, 썸 승 언더, 풀앤 언더 뭐 이렇게 맞출 수 있는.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우리은행 승 언더도 맞았네. 음. 아, 이거는 나만? 그 다음에 남자농구. 남자농구가 케이티 대 가스공사. 케이티 홈이네. 크, 가스공사. 소노를 팔십팔 대 칠십구로 이기고, 저녁 경기가 더 낫나 엔비에이가 더 낫나 생각을 해보면 비슷해요. 오늘은 배팅 가치가. 어제는, 자, 어제는 음, 배팅 가치에 따라서 배팅을 누르다 보니까 어제는 금액이 좀 큰 건 다 들어왔어요. 뭐 오늘은 뭐 일단 저거는 봤어. 요거는 내가 이미 베팅한 거야. 이제 프리뷰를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들어오신 분들한테 일단 얘기를 해봤고, 자, 들어오신 분들 숫자 일일 반갑습니다. 야, 우리 방은 열다섯 명, 스무 명 들어와 있으면 좋아요는 열 명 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포틀랜드 대, 일단 포틀랜드 데이터 한번 볼래?
이게 포틀랜드가 오늘 포틀랜드 핸디승에 엄청 많이 몰렸지. 플러스 삼 점 오에서 포틀랜드 핸디승으로 뭐 오늘 어차피 에이튼 안 나오고 그랜트 안 나오고 로버트 윌리엄스 뭐 이렇게 어, 어차피 결장이 내용이 있었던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필라델이, 아, 포틀이 플러스 삼 점 오에서 포틀로 계속 배팅이 가다 보니까 현재는 포틀이 플러스 일 점 오까지 바뀌었죠. 어, 그런 상태고, 일단 여기서는 일단은 이제 명단에도 없어, 엠비드는. 음. 근데 나는 이게 포틀랜드 프렌이 뭐 다들 많이 보는 픽이고, 그런데 포틀랜드 back, back-to-back의 데이터를 한번 열어봤을 때 물론 어? 핸디승 했지. 또 위에도 보면 back-to-back 핸디승이야. 그치? 근데 오늘은 나는 포틀랜드 프렌은 못 눌러요. 이게 뭐 얘네가 연장 가고 그런 거보다도 이게 이런 데이터 때문에 나는 못 가겠어. 댈러스한테도 물론 프렌은 했지만 댈러스한테도 졌다? 나는 필라델피아 프렌 누르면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 필라델피아 승 사이드로 봅니다. 어쩌면 언더오버가 더 나을 수도 있겠지. 뭐 오버가. 하지만 저는 필라델피아 승을 볼게요. 어. 자, 골든스테이트 경기. 근데 이 골든스테이트 경기는 음, 일단 샬럿이 오늘은 홈에서 이기고 싶은 것 같아. 라인업으로 봤을 때 브리지스, 볼, 조시 그린, 마크 윌리엄스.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다 보니까 언오버 기준점이 오픈된 기준점은 이백이십이 점 오였는데 현재는 이백이십팔 점 오까지 바뀌었다. 근데 마이너스 핸디캡은 더 늘어났어. 이런 내용일 때는 주로 뭐가 많이 나오냐면, 이런 내용일 때 마이너스 핸디가 마이너스 핸디가 마이너스 십일 점 오로 오픈됐거든. 근데 현재는 마이너스 십이 점 오, 마이너스 십삼이야. 언오버 기준점 이백이십이 점 오에서 이백이십팔 점 오까지 올랐다. 뭐 또 꼭 그러란 법은 없지만 이런 경기가 마이너의 언더가 많이 나와. 마치 야 마이너스 십일 점 오에서 마이너스 십이 점 오로 올라갔는데 이 언더오버 기준점을 올려놓고 그것도 육 점이나 육 점이나 올라간 상태에서 샬럿 애들이 지금 이기겠다고 마음먹고 나와 있는 상태인데 마이너스 십이 점 오가 나왔다?
샬럿이 최근에 솔직히 최근에 수비를 보더라도 골든스테이트의 내용을 보더라도 최근 세 경기 전부 다 오버지, 골든스테이트. 그치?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가 오버고. 쉽게 얘기해서 버틀러 오고 나서 언더보다 오버가 많다는 얘기야. 드레이몬드 그린도 뛰고 또 커리도 최근에 또 좀 살아나는 모습이고, 그래서 언오버 기준점이 이백이십팔 점 오까지 올라갔는데 오늘은 저는 배팅은 강하게 던질 생각은 없어요. 하지만 이거 이런 내용으로 봤을 땐 골든스테이트 마인의 언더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워싱턴하고 마이애미. 이거 다들 워싱턴 풀엔을 보니까 신기해 죽겠어. 음. 워싱턴 풀엔을 많이 봐요. 잘하는 베터들도 워싱턴 풀엔 많이 보고, 어, 오버보다는 언더사이드를 좀 더 많이 봐. 기준점도 사실 워싱턴 최근 공격력, 마이애미의 뭐 back-to-back, 어제 마이애미가 이기고 있다가 지게 된 내용 등을 생각할 때 오버보다는 언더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근데 이 경기는 나는 못 던질 것 같아요. 어, 이 경기는 패스할 생각이고, 자, 뒤에 경기 먼저 할게. 새크라멘토랑 댈러스. 새크라멘토 사보니스 빠지지. 어제 사보니스 일 분인가 뛰고 빠졌어요. 근데 어제 이겼단 말이야, 새크라멘토가. 맞지? 어제가 아니고, 미안해. 어, 휴스턴한테. 어제가 아니고 그저께 백십삼 대 백삼으로 이겼단 말이야. 새크라멘토가 최근 삼 연승. 근데 사보니스가 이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십 몇 분 뛰고 나서 오늘 못 나온다 그러면은 새크라멘토 풀엔을 보겠는데, 이날 세, 사보니스가 일 분 정도 뛰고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애들이 어찌됐든 홈 강팀인 휴스턴 원정 가서 이겼다? 플러스를 받고 십 점 차로 이겼다? 아, 오늘은 새크라멘토 핸디는 못 눌러요, 난. 어, 댈러스가 또 기준점도 플러스 이, 이 점 오야. 어, 댈러스 풀엔 가야죠. 라인업하고 상관없이. 음. 자, 디트로이트 대 유타. 아, 이 경기는 언더는 일단 선택하기 좀 어렵죠. 그쵸? 어, 자, 디트로이트 대 유타. 근데 어제 예상과는 달리 마카넨도 아웃됐고, 어젠 다 회색이었잖아, 얘네. 존 콜린스도 빨간색 지티디, 조단 클락슨도 빨간색 아웃. 근데 얘네 기준점의 변화가 over under 기준점을 먼저 봐볼게. 이백삼십 점 오에서 이백삼십일 점 오야.
아, 뭐야. 어제 애들 다 회색 지티디였을 때는 나올 확률도 있는 애들이 한 네 명 정도 중에 한 두세 명은 나올 확률이 있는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유타 홈인데 이백삼십 점 오였다가 얘도 빠지고 얘도 빠지고 뭐, 어, 공격적인 애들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언오버가 이백삼십일이다. 근데 왜 유타 프렌을 이렇게 많이 보느냐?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빠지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어제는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아웃은 어젠 떠, 떠 있었고 아이자야 스튜어트도 지티디다. 근데 디트로이트에서 아이자야 스튜, 스튜, 스튜어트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선수야. 토바이어스 해리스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애들 이렇게 빠졌는데도 핸디 플러스 십일 점 오나 주니까 유타 프렌으로 많이 몰렸는데 이 경기는 저는 핸디캡은 조금 어렵다고 봅니다. 저는 오버를 사이드를 볼게요. 자, 애틀란타랑 멤피스 기준점 이백오십일 점 오, 이백오십 점 오로 살짝 떨어졌네. 이게 오픈된 기준점이 이백오십 점 오였거든. 아, 휴스턴하고 오클랜드 먼저 얘기할까? 오클라호마? 그래, 휴스턴하고 오클라호마 먼저 얘기하자. 이 경기는 일단 밴블렛 살짝 나왔다가 또 빠졌어. 어? 오늘 휴스턴 프렌의 오버가 엄청 많이 몰린 경기예요. 둘 다 되기는 쉽지 않아. 일단 나는 휴스턴 프렌 오버 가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은 조금 더 심사숙고 해보는 게 좋을 수 있다. 아. 자, 근데 오클라호마가 아, 야, 이렇게, 어, 이렇게 지티디가 많은데 이 경기를 이미 프렌의 오버를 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내가 볼 땐. 다 나온다는 얘기야. 뭐야. 그냥 오클라호마의 내용을 보고 하기에는 아이제아 조가 아웃되거나 그 다음에 뭐 홈그렌이랑 하르텐스타인 같이 이렇게 뛴 경기가 많지가 않아요. 이런 경기가 많지가 않아. 데이터로 어 내가 이거는 오클 마인이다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내가 어찌됐든 휴스턴 프렌의 오버를 보고 있는데 많이들 이거는 뭐 라인업 결정돼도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해요. 저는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오버. 어. 휴스턴 프렌 오버를 묶어서 가는 일은 없을 것 같다. 자, 애틀란타랑 멤피스 어디 갔어? 어. 요게 마지막 경기가 되겠네. 오늘의 이제 프리뷰에서 멤피스가 마이너스 칠.
알다마랑, 알다마, 자, 우리 저 누구야, 라라비아가 이적해간 상태에서 알다마는 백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거든. 근데 알다마도 지티디, 빨간색 지티디, 자모란트도 빨간색 지티디. 언오버 기준점 일 점 빠졌어요. 일 점. 이백오십 점 오로 오픈됐다가 이백오십일 점 오까지 올랐다가, 근데 이게 이백오십일 점 오, 이 점 오, 삼 점 오까지 오를 내용이 없었던 게 뭐냐면, 어제 오픈되자마자 여러분들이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이백오십 점 오는 진짜 오버 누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잖아. 이백오십 점 오 오버 누르기가 쉬워? 누구나 아 이건 기준점이 너무 크니까 언더를 봐야지. 근데 나 어제 기준점 딱 보자마자 아, 이 경기는 라인업하고 상관없이 오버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자모란트는 내일 무조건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자모란트가 빨간색, 알다마가 빨간색이야. 못 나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인데, 이런 상황에서 기준점이 이백오십 점 오로 오픈됐다가 이백사십구 점 오, 물론 뭐 좀 이따 또 봐야 돼. 기준점이 어떻게까지 바뀌, 바뀌는지는. 그러면 어 애틀란타랑 멤피스랑 둘이 경기에서 이백오십 점 오가 넘은 적이 있나? 최근에? 바로 얼마 전에 맞대결에 몇 점이었지 하고 보니까 이백사십이야. 그 전에는 멤피스 홈에서는 물론 삼월 팔일 경기지만 백구십 점 났어. 야, 이백, 여기서 오십 점이 있냐? 이백오십 점이 없어요. 맞대결에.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이 이렇단 말이야. 어, 그러면 최근에 애틀하고 멤피스하고 참 점수가 많이 났지 하고 보니까 역시나 바로 전 경기에서 백삼십오 대 백십구로 졌단 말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애틀란타가 백십구 득점, 백구 득점, 구십팔 득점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죠. 최근 세 경기에. 그러면 이백오십 점 오버가 나려면 멤피스에서 점수를 쏟아 부어야 되잖아. 근데 모란트도 빠지고 알다마도 빠진다. 알다마 얘 삼 점 성공률이 높은 애예요. 라라비아도 그랬지만. 삼 점 성공률 한번 볼까? 삼십칠 점 육 퍼센트에 사십구 퍼센트의 필드골 성공률. 아유, 얘 빠졌는데 이거 오버 어떻게 가? 하겠지만 저는 오버 선택할게요. 이게 기준점이 말이 안 돼. 멤피스가 지금 혼자서 백삼십 점 이상 득점을 하기는 좀 약간은 부담스러운 상태란 말이야.
오버 갈게요. 어, 기준점이 너무 높아. 높으면 높을수록 오버. 어, 조지우나이님 반갑습니다. 어허 이런님. 자, 우리 지금 한 삼십 몇 명 있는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정리를 한번 해줄게. 자, 골든스테이트 경기. 자, 골스 마이너스 핸디는 자꾸 커지고 있고 언오버 기준점도 올라가고 있다. 어, 마인의 언더. 음. 자, 필라델하고 포틀랜드 경기. 어? 포틀랜드 뭐 어제도 씨, 클리브랜드하고 진짜 클리브랜드하고 나 왜 발음이 점점 아저씨가 돼가지? 자, 클리브랜드하고 어제 박빙의 승부로 연장 가서 아깝게 졌어. 뭐 잘했어요. 어, 잘해 포틀랜드. 근데 이 데이터를 봤을 땐 못 가. 나는. 이게 라인업이 많이 변화가 있거든 그때랑은. 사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에이튼 에이튼, 로버트 윌리엄스, 클링언 뭐 이런데, 아이 이건 마인은 못 가. 왜? 야, 포틀랜드 풀엔으로, 야, 여기서 필라델피아가 마이너스 삼 점 오였을 때 필라델피아 마이너스 삼 점 오를 누를 만한 애들이 몇 명이나 되니? 한번 생각해봐. 없어. 거의 없어요. 필라델피아 마인을 누를 만한 애들이. 이게 오픈된 게 마이너스 삼 점 오였어. 아무리 포틀랜드가 back-to-back이어도. 그렇잖아. 아, 버버리 프로서님, 조, 폴조지도 아웃 떴어? 어? 아, 이거 바뀌었어 또? 잠깐만 한번 봐보자. 어, 아웃 떴네. 어, 씨. 그러면 이것도 핸디캡이 또 막 올라가겠지. 그래서 플러스 일 점 오에서 플러스 이 점 오로 바뀌었나 보다. 내가 피나클 지금 배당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피나클, 야, 야, 폴조지 아웃인데도 좀 전에 딱 아웃 뜨니까 잠갔거든? 다시 열렸는데 어떻게 열렸는 줄 알아? 필라델이 플러스 일 점 오야. 아직도. 그냥 폴조지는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다는 얘기지 뭐. 아, 나는 필라델피아가 이길 확률이 꽤 있다고도 봐요. 근데 그거는 약간 모험이지. 왜냐하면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플러스 일 점 오로 바뀐 거지 지금. 맞네. 그리고 플러스 일 점 오가 역배야. 에이, 좀 기다렸다 누를걸. 저는 이미 눌렀는데 필라델피아 풀엔 플러스 일 점 오에다 눌렀거든. 내가 누를 땐 일 점 팔공이었어. 지금은 이 점 영 배당이야. 필라델피아 풀엔이. 야, 근데 씨, 폴조지가, 야, 여기에 지금 맥시도 최근에 안 좋지. 어? 퀸틴 그라임스는 들어갈 때는 겁나 잘 들어가는데 잘 안 들어가요. 그리고 얘 뭐야, 이 듣보잡. 어?
듣보잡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뭐 씨, 이름 있는 애들은 다 빠지는데 지금 씨발 켈리 우브레 빠지고 카일 라우리 빠지고 폴 조지 빠지는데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플러스 일 점 오로 살짝 바뀐다? 아이씨, 나는 필라델로 우겨볼게. 여러분들 찜찜하면 가지 마세요. 음. 자, 쭉 한번 얘기할게. 그리고 방송 끝. 워싱턴하고 마이애미. 워싱턴 뭐 풀앤 많이 보고 언더 오버가 일단 일반적인 픽이긴 하지. 근데 저는 언더. 음. 멤피스랑 애틀란타 경기 쭉 좀 전에 얘기했죠. 저는 over 사이드 보겠습니다. 멤피스 마엔 애틀 풀앤을 누르기가 쉽지가 않아. 자, 일단 휴스턴하고 오클랜드. 휴스턴 풀앤의 오버가 국민 픽이야. 미국 국민 픽. 많이 모여있어. 근데 풀앤의 오버 나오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조합은 안 하고 오버 정도 보겠다. 새크라멘토랑 댈러스, 댈러스 풀앤. 유타랑 디트로이트. 일단 디트로이트에서 투바이어스 해리스 빠진 거는 크다. 거기에 또 빠질 애가 나올 수 있다. 아치와. 근데도 언오버 기준점이 안 바뀌고 있다. 이거 오버 선택해 볼게요. 유타에서도 지금 뭐 어제는 회색 지티디였던 애들이 많이 빠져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렇다. 지금은 어떤가 한번 봐볼까? 어, 아, 마카넨하고 조단 클락슨이 아웃됐잖아. 어제는 회색이었죠, 얘네. 예. 아니, 이 디트로이트 이 라인업을 보고도 어제 이 투바이어스 해리스가 아웃인데도 이거를 뭐 디트로이트에, 아니, 해리, 투바이어스 해리스가 디트로이트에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 중요하다 일 번. 아니다, 씨, 투바이어스 해리스 있으나 없으나 뭐 비슷하다 이 번. 와, 난 이해가 안 가가지고. 아유, 뭐 다들 뭐 그렇죠. 어차피 토토는 운이야. 근데 운을 단포를 던지면, 단포를 던지면 운이 나빠도 또는 내 분석이 안 좋았어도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디트로이트 마인의 언더를 봤는데 언더를 깠어. 근데 유타가 이기면서 언더가 나는 경우들이 나오거든. 내 말은 이런 단포를 먼저 누르는 것 자체가 운을 내 편으로 약간은 끌어들일 수 있는 요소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단폴 배팅에 강하게 던질 만한 게 별로 없어. 그렇거든. 자, 일단은 내가 지금 이거를 먼저 공유를 해줘야 돼. 자, 잠깐만.
일단 제 픽을 공유를 한번 할게요. 이게 십 배당이 높더라고. 이 기준점을 좀 낮췄는데도 높더라, 배당이. 이거는 뭐 둘 다 한 삼 점 삼이 이 정도 되던데. 어우, 쏘리. 필라델피아가 풀에는 할 것 같다, 웬만해선. 근데 뭐 뚜껑은 열어봐야죠. 실력상으로는 포틀한테는 안 돼, 지금. 포틀랜드 수비도 좋아, 요즘에. 일단 이제부터는 제가 틀리든 맞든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까지는 공유를 해야겠더라고. 나는 최대한 좋은 픽을 던지기 위해서 그랬는데, 자, 아, 어제 엘지승을 내가 왜 엘지승을 왜 누른 거야? 나 씨, 이경도 박정현 이런 애들 나오는 거 뻔히 알면서 씨, 최진수도 쓰고 그랬는데 직전 경기에도. 아우, 최진수 진짜. 아, 이걸 왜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아, 이게 좀 아쉬워요. 하지만 역시 강하게 던진 건 제일 제일 어려웠던 거는 엘지 승이었지, 나한텐. 아무튼 강승부는 잘 들어와 줬다. 강승부라고 얘기하긴 그래요. 어. 내가 볼 때 삼월 한 십 일 정도 되면 엔비에이 배팅 내가 아무리 못해도 한 오백씩은 던질 거예요, 아마. 그리고 지금은 국내 경기가 조금 더 유리한 때 있어, 있을 수 있고, 유리한 때일 수 있고, 삼월 한 일주일 정도 후에는 남자농구 배팅 금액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뭐 뉴욕 마엔승 이거는 진짜 내가 안 던지고 싶을 정도였는데 던진 거고, 오늘 요거 두 개만큼은 해볼만 하다. 그나마 이것도 쉽지는 않아요.
어? 자, 이거를 내가 왜 가려놨냐면, 나도 이제 멤버십 운영을 똑바로 해야겠다 싶어서 우리 멤버십 방에, 멤버십 하루에 천 원이야. 한 달에 삼만 원이고 천 원으로 내가 어제 그 에스케이랑 케이씨씨 경기 이거 이 데이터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케이씨씨 풀엔 뭐 이런 거. 이 원정에서 홈 데이터 때문에. 근데 이, 이 데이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용하면 되냐면, 얘네들이 최근에 우리나라 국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핸디승인지 언더오버인지 이 내용을 한 번에 보기가 쉽지가 않아. 기준점이 몇 점이었는지도 어렵고 매번 하나하나 찾아서 열어야 돼. 하지만 이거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몇 번, 최근 열 번 중에 몇 번 핸디승, 몇 번은 핸디패, 기준점의 변화는 어땠는지도, 핸디 기준점의 변화는 어땠는지도, 그리고 얘네들이 선발 라인업이 이럴 때는 핸디패, 핸디승, 이럴 때는 핸디승. 얘네들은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업에, 이 라인업 스타트에 이, 이 멤버의 출장 시간이 거의 비슷하거든. 이러면 휴식 시간하고 휴식일과 얘네들의 직전의 야투 성공률, 리바운드, 뭐 턴오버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 하도 턴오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수비가 빡세게 안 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데이터를 통해서, 아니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만약에 봤다고 쳐보자. 어? 어? 원정에서 홈으로 하루 쉬고 오는 경기는 안 지네? 만약에 이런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보고 배팅하는 거하고 안 보고 배팅하는 거하고는 확실히 달라요. 지고 나니까 지잖아. 물론 내가 말했다. 그 라인업의 변화도 중요하다고. 이런 데이터도 매, 매일같이 나와요. 엔비에이, 메이저리그, 한국야구, 그 다음에 남자농구, 여자농구, 여자배구, 남자배구 전부 다. 근데 왜 이거를 천 원에, 하루에 천 원에 이걸 받아서 볼 수 있는데 왜 가입을 안 하는 거야? 그냥 해 일단. 그리고 내가 지금 무조건 올라오는 흐름이거든. 이제 길고 긴 터널을 지나서. 그러니까 많이들 가입하세요. 음. 자, 여태까지 방송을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일단 아까 전에 공유는 했으니까, 어? 아, 좆됐다. 야, 이거 좆됐어. 좆됐어. 어, 요런 거는 솔직히 던져놓고 맞기를 바라진 않아. 하지만 느낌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요 둘 중에서 하나는 맞아줬으면 좋겠다, 요 생각을 하는 거지. 사실 단폴 배팅의 가치가 높았다 그러면 한 백만 원을 단폴에다 던질 텐데 단폴 배팅의 가치가 높지가 못했어. 음. 그래서 어. 자, 여러분들 건승 기원할게요. 아마 분석을 통해서 오늘 잘하면은 케이티 경기와 그 그리고 내일 챔피언스 리그 경기도 라인업 확인하고 올릴게요. 제일 좋아 보이는 픽 한두 개 정도는. 자, 어찌됐든 뭐 이렇게 또 새로 또 멤버십도 새로 파고 그랬는데, 멤버십 가입하는 법? 멤버십 가, 그 유튜브 딱 들어오면은 가입 누르는 게 있단 말이야. 내 SportsBettor 딱 로고 누르면 거기서 가입 누르면 멤버십 가입이 삼만 원, 한 달 삼만 원 가입이 되고 나면 그 멤버십 안에서 게시물이 있어요. 멤버십 딱 누르면 거기에 보여, 링크가. 글로 들어가면 따라서 들어오면 됩니다. 자, 오늘 과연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맞았으면 좋겠다. 자, 여러분들 이따가 국내 경기 때 다시 뵐게요. 방송 끝.